이게 뭐라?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빨리 줘봐요.
너무 귀엽다. 우와. 뽑아주세요.
젠이츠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니츠가 한 개도 안 나오냐? 왜 제니츠
오늘 젠이츠 나오겠지 하고 있었어. 안 나왔나 봐요.
아니 제...
그러니까 벌써 구했다고.
어제 받아버렸어요.
저 기유 네 개 나왔어요.
와. 제니츠가 안 나와.
모돌리는 최애가 누구세요? 저 탄지로요.
탄지로.
어, 탄지로. 아, 탱게.
탱게.
왜 탄지로 너무 팔 거예요? 팔게요.
한 개는 저희 엄마 거예요.
저희 엄마.
무이치로. 나 무이치로 잡이랐어.
자비가 많으시네.
아, 안 돼. 어, 시노부.
시노부.
안
아니 젠이츠도 좋아하고 탄지로도 좋아해요. 젠이츠 차이.
와.
오, 차이 좀 애매한데. 차이 좀 애매한데.
그니까 우와.
오, 내가 안 먹는데. 오. 오, 내가 안 먹는데. 오.
왜요?
방금 철건.
아, 철거했어?
제가 떨어졌어.
아,
이거 일단 보관해가지고 세워놓을게요. 침대 위에다가.
그렇게까지 하지 말아요.
어, 렌고쿠다.
렌고쿠다.
다음 거에 할아버지 있었어.
탄지로 안 나오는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젠이츠도 안 나오고 탄지로도 안 나오고. 이거 무이치로인데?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안돼, 탄지로. <laughs> 탄지로. 아니 제니츠도 안 나오고 탄지로도 안 나오고.
하나오다.
팔 거 있으면 아무거나 팔아주세요. 다 좋아요.
저 무이치로 팔아요. 세 개, 무이치로 세 개. 이거 렌고쿠다. 렌고쿠 두 개. 탄지로 한 개.
아.
<laughs> 왜?
근데 이거 없어.
이거 포카를 내잖아.
언니 우리 그거 포장만 해야 돼? 포장만 해야 돼? 사백 개.
야,
그럼 네 명 불러서 인당 백 개씩만 하면 되네.
야, 이게, 이게만 야, 진짜.
왜?
야, 인명 이제 이제.
여기 핸드폰 깨진 거 아니에요?
아, 개멋있다 이거 진짜.
그쵸?
이거 멋있는데, 진짜.
개멋있음.
와.
왜 이제 말씀해 주신 거죠? 젠이츠가 바빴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안 되는
아, 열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맞아요.
이야, 이 태피 진짜
이거 너무 잘 뽑힘 진짜.
너무 잘 뽑혔다 이거. 와.
와.
근데 우리 집
이야.
감동이다 감동 그냥.
세상에나.
당장 되게 귀여운데 많으면 잘 안 찍는데 하나하나씩 다 북마크 해놓고. 맞아 맞아. 그리고 그리고 제가 가끔 한 번씩 길게 너무 짜게 잘 먹잖아요.
이거 어디서 뽑힌 이게?
이거 원래 있었던 카페 카페 어, 카페.
제가 자주 빨리 왔어요.
<laughs>
강남이 그거 보고 아침에 보고 제니스랑 민이랑 같이 너무 좋다 이러고 딱 제가 근데 막 무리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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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이거 이게 자주 와야 되는 이유라니까 이거? 이거 왜 그러는 건데? 몰라.
방명록?
방명록.
너무 귀엽다 진짜.
아, 생일 축하해.
뭐야? 뭐야?
아들 그림 그려줬어. 와, 진짜 잘 그렸다. 젠이츠 장인이네.
아니면 여기서 그냥 모든
젠이츠 생일 떠올리고 있죠?
아니야, 다들 젠이츠 생일 떠올리고 있어.
아, 다들을 빼먹었네.
아, 제가 할까요?
와, 너무 잘 그렸다. 오.
좀 쪼그라든
우와.
그냥 있던 건데.
아, 이거 애니메이션도 만든 거예요?
쓰러졌어.
굿즈도 만들고. 우와. 어, 이거 가져와도 되는 건가?
그런가 봐요.
스티커?
오, 명함.
명함, 명함 센터가 <laughs> 커미션 해주세요. <laughs>
커미션 받고 계세요.
저일 수도 있어요. 우리 같이 내가
최고의 전시.
엄마! 아니 이렇게 들고 왔는데 어떻게? 어제 귀하게 다루면 원래 막 나도 그림을 그려보게 해야 돼.
저는 완전 오타쿠 적용용. <laughs> 어, 이것도 효님 그림이다.
이런 느낌으로 할아버지랑 수박 먹는 거 맡기고 싶다.
아,
제니츠.
아, 엽서.
좋다, 좋아.
괜찮지?
완전 좋다. 아이디어 완전 좋아요.
소중한 자료.
소중한 레퍼런스.
할아버지랑 하면은 또
어,
보통 다 모르는 거니.
여기 완전 존잘님들 천국이네.
나 손가락 아, 나 엄청
훈훈한 광경을 보세요. 뭐 받으신 거죠? <laughs> 우와, 저도 히마님한테 줄 게 있습니다.
어.
네즈코.
네, 가자.
아니요. 아, 귀여워. 제가 효님은 좋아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준비를 못했어.
이거 짱이야. 이거 보여줄게.
아, 나 효님 보는지도 몰랐네.
효님도 이렇게 같이 하는지 몰랐어.
<laughs> 맞아, 맞아. 나
그래서 급하게 막 챙기는 일하고 가지고.
그게 나도 교대 도착해서 알았어.
응.
<laughs> 같이 가, 같이 가도 될까를 어, 형 도착해서 들어가지고.
<laughs>
음.
야. 와, <laughs> 와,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우와.
누군가 깜짝이야.
구독자 사십 명에.
진짜 유튜버.
<laughs> 와, 맛있겠다. 뭐 연예.
연예인, 연예인. 유튜버, 유튜버.
어, 여기 지하구만.
아, 짱나. 유튜버, 유튜버. 잠겼어? 안 열었나 봐.
아, 예. 가는 날이 장날이죠.
안 열었나 봐.
영업 중이라고 왜 써져 있는 건가요? 그럼 드디어 입성했다.
리얼.
하나, 둘, 셋.
아무리 잘랐다 이것처럼 이게 백혀 그냥 켜도 떨어진다고.
<laughs> 어, 나비 같아. 하오리 때문에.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와우.
뭐 봐요?
아니, 찍고 있어. <laughs> 일 인 일 닭 하시는 <laughs> 커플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유튜브에 올라와도 되죠? 네. <laughs> 대박. 와, 감사합니다. 오, 저 진짜 땄어. 대박. 와. 오. 폼포프리?
귀엽다.
귀엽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가져가야겠다. 시점 따다니. 말도 안 돼. 카나오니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
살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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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아래.
헉, 벌써 시점 땄어. 오, 대박. 와, 굉장한 실력자시잖아.
저 저거 노란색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딱딱 저기 된 거예요. 레전드.
레전드. 이거는 재능이 있는 거임.
저 끝났어요. 저 끝났어. 몇 점? 저 많이 밟았는데? 라인 쌌는데?
우와. 나 빨간 거 좀
이럴 때는
체크.
아, 이거.
맛있어요? 빨간색. 아, 지금 노란색. 노란색 하나가 맛있는데. 아, 노란색 두 개만 들어서 이십 점인데.
네,
아, 재밌었다.
어, 이거 상관없어.
부채도 주고.
이렇게 많이. 오십 점, 이십 점. 이거 이렇게 가져가.
몇 점을 얻었는데?
저 이십 점.
이십 점이면 여기까지.
맞아, 이십 점이면 여기까지.
저기 옆에 저기도 재밌네요.
오.
이거. 오. 돈 벌었다.
돈 벌었다. <laughs> 와, 부채. 난 이거.
아니, 안 되네.
오, 예뻐요.
<laughs> 상남자의 지갑이다.
이거 되는데.
어, 귀여워.
이정규.
<laughs> 앵무새 카페. 어, 코난 좋아하시나.
이거 받았, 이거 받았어요.
오, 와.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고.
받았어.
아, 저게 맞나 진짜.
어, 동시 촬영인가? 아, 너무 시원해요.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약간 어지러운 것 같습니다.
약간 어지러워. 소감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나 기절할 것 같아요.
저 너무 시원해요. 시원해. 밑에 보기 맞아. 한번 말해주세요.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네, 소감 말해주세요. 소감. 와, 너무 재밌어요. 다들 너무너무 예쁘시고. 사구라 마루랑도 인사하세요. 안녕. 저희 다시 풍경 보여드릴까? 내려간다. 여기 핸드폰. 핸드폰일까요? 여러분, 저 놀코 보이시나요?
놀코가 보이긴 하네요.
저 사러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 시원해서
저, 저기는 진짜 닭이에요, 근데?
이제 나라 내가 대박. 여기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사진 많이 찍다. 안녕하세요. 들어보니까 이게 맛있다는데 피자가.
근데 배부르니까 이거 하나 하나 먹어야 돼.
그래? 소금빵 고민인데. 하긴 우리 피자도 있는데.
그래, 피자도 망했다.
무화과 페스츄리. 모카버거, 페페로니. 아, 칼로리 개쩌겠다. 근데 개 맛있겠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못했을까봐 한 가지 준비한 게 있어요. 카카뱅크. 여러분들이 카카뱅크 안 되잖아요. 그러시면은 대답 하거든요.